안녕하세요. 부산 꿀꿀 부부입니다. 꿀꿀. 오늘은 남포동에 회를 먹으러 갑니다. 솔직히 저는 부산 사람이라 회는 절대 남포동 광안리에서 안 먹거든요. 광안리 남포동에서 먹는 회는 관광객용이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포동에 현지인 분들로 바글바글하다는 곳이 있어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신동아 오셨어요.
네.
요 2층에 대고 키 갖다 주세요.
와, 2층 주차하기 빡시네요. 좁기도 좋고 경사가 이렇습니다. 와, 빡시다 빡셔. 차가 뒤집히는 줄 알았어요.
네.
참고로 주차장은 2층도 있지만 오른쪽 상가 주차장도 있습니다. 2층으로 안내해 주신 거 보니 거의 만차인가 봅니다. 2층도 자리가 거의 없더라고요. 네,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방문지는 신동아 회센터입니다. 주차장에서 나오면 1번 출입문이 바로 있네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회센터 안에 가게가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저희는 어느 가게를 갈지 안 정하고 왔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드시고 갈 거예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드시고 갈 거면 가가지고 이런 데 앉아 드셔도 되고요.
네.
식사하고 매운탕 하실 것 같으면 가가지고 이제 바다 보이는 자리에 올라가 드시면 되고요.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
모듬회 먹으러 왔거든요.
메뉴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첫 가게에서 바로 호객당하는 꿀꿀이 가족입니다.
모듬회 드실 거면 보통 이제 요거 많이 드시거든요. 요거 드시면 이제 뭐 농어나 참돔이나 하모 알아요? 네, 요즘 또 제철이거든요.
한번 알아요. 네. 뼈 있지 않아요?
큰 뼈는 제가 다 제거를 하는데요.
어.
잔뼈 같은 경우는 고소한 맛으로 드시는 거라. 네.
세 명이면 중짜면 되죠.
네, 보통 중짜 많이 하십니다. 여기 드시면 되고요. 우리가 따로 추가금 안 받거든요. 그리고 중짜 하면 해물이 기본적으로 따라 나와요. 낙지랑 멍게, 전복, 해삼 이런 게 나오고요.
네.
전복 죽하고 미역국, 홍삼찜도 나와요. 다 포함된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9만 원짜리 하나 주세요.
네. 네네. 이쪽으로 오실래요?
사실 몇 군데 돌아봐도 의미가 없다 생각한 게 제가 미리 검색해보니까 가게끼리 가격이 거의 같게 정찰제로 운영되고 있더라고요.
사람 많네.
와.
근데 원래 첫 집은 약간 좀 거르거든. 왜냐면은 좀 둘러보고 앉다가 하는데, 아,
다른 데는 뭐가 있나 했는데 사람이 거의 다 꽉 찼는데?
그러니까 내가 봐도 호객하는 데 가야 될 것 같아. 지금은 어디 가도 자리가 없어.
저희가 늦점 먹는다고 1시 30분쯤에 왔거든요. 그런데도 진짜 사람이 많았습니다.
이동식인데 네 가방 넘어지겠다.
이런 곳 왜 저는 몰랐을까요? 저희가 방문한 곳은 1층 출입구 바로 앞 11호 아시아상회입니다.
여기 밥도 나오는 거야?
아니, 매운탕도 없고.
그냥 딱 회만.
그러니까 매운탕이랑 회를 먹으려면 위층으로 올라가야 돼. 근데 위층에서는 이걸 잡아서 올라가서 회 떠먹는 식이야. 대신에 해산물이 나오지. 서비스 찌개다시가 나와.
잘은 모르겠는데 검색해보니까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아래층에서는 공깃밥과 매운탕을 못 팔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수다 떠는 동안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초장은 공용으로 통에 담아져 있습니다.
어?
초장에 와사비를? 보통 여기 하는 거 아니야? 이게 기본이야.
아니야, 이게 기본이야.
간장에 간장에 와사비가 기본이다.
아니야, 초장에 와사비야.
아, 너.
와사비는 초장에 섞어 먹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은 간장과 초장 중에 어디에 섞어 드시나요?
이거 있네, 내가 좋아하는 다대기. 다대기다.
감사합니다.
네, 모듬회에 포함되어 있는 전복죽이 나왔습니다. 전복죽 맛은 어떠한가 드셔보세요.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아, 내가 사는 거였어?
언니가 사는 거 아니었어?
카드 챙겼지?
뜨거워요. 전복 알맹이? 아, 뜨거울 것 같은데? 뭐 시켰어?
내가 살게요.
내가 살게요.
커피까지 살 생각은 없고요.
커피까지 살게요.
오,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착한 형부입니다. 맛있게들 드세요.
전복 들어있어.
맛있어요. 간간해요.
간이 좀 돼 있어.
진짜 로컬의 맛.
저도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안 짠데?
나한테 좀 짜다.
오늘 좀 짜게 먹잖아.
딱인데?
부산 음식들이 조금씩 짜다 보니까 심심하게 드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짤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저한테는 딱 맞아요.
이게 내가 늘 먹던 전복죽 맛이야. 어렸을 때.
어디서 먹었는데요?
시장.
시장통에서 사먹는 그런 고소한 전복죽 맛이 납니다.
나 흡입했어. 배고파서. 만죽.
잘했어요. 근데 배고프니까 쑥쑥 들어간다.
사이드로 나오는 전복죽이다 보니 엄청 맛있다는 아니어도 에피타이저로 먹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좀 먹어주라.
뷔페 전복죽보다는 훨씬 나은 정도입니다.
짜서 못 드시겠단다. 날을 잘못 잡았어. 오늘 다 쉬는 날이잖아. 그래도 1시 정도면은 사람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지금 1시 48분인데.
와, 점심시간이 훌쩍 지난 시간인데요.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감사합니다.
회 드시는 분들 다 여기로 오셨나봐요.
환타 하나하고 사이다 하나만 주세요.
모듬회에 포함되어 있는 해산물이 나왔습니다. 낙지 탕탕이, 해삼, 멍게, 전복입니다. 아, 배고프다. 빨리 사진 찍어라. 그럼 낙지 탕탕이부터 드셔보세요.
아, 움직여!
안 찍어 먹어?
참기름이 돼 있어요.
아,
나도 먹어볼게. 달라붙었어, 손가락에.
싱싱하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애들 봐, 막 활기차.
소금간 돼 있어요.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애들이 춤을 추네?
꿈틀꿈틀하는 게 꽤 싱싱해 보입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다.
안 찍어도 돼. 그냥 먹어도 돼.
참기름 소금 양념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되게 오동통하고 싱싱한데?
잘 못하는 데서 먹으면 조금 질기고 그런데 여기는 싱싱해서 그런지 쫄깃쫄깃하면서 야들야들하고 맛있었습니다.
양 많은데?
하모가 작은 거.
장어.
정확하게는 하모는 갯장어죠. 이렇게 모듬회가 나왔습니다.
그러라.
근데 제일 위는 어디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회를 먹을 줄만 알지 무슨 고기인지는 잘 몰라서 하하하. 여튼 고급어종 모듬회 중짜 9만원입니다. It's 사진타임.
전복이다. 조심스럽게 드릴 말씀이 있는데 여기는 참기름 좀 찍어 먹어도 될까요? 참기름장이 따로 없는 관계로. 어때? 맛있어? 잘 묻었죠?
오, 반질반질하네.
엄청 꼬득꼬득해.
맛있어?
참기름.
전복이 참 토실토실해 보입니다.
저도 한번 샤워를.
저도 참기름에 찍어서 아, 맛있네요. 진짜 꼬독꼬독하면서 비린맛도 거의 없는 게 맛있었습니다.
꼬독꼬독하면서 부드럽다.
멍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멍게. 크다.
나도 껴줘. 잘 먹겠습니다.
짜잔.
멍게는 간장인가 초장인가?
초장.
초장.
나도 많이 안 비린 것 같기도 하고.
아, 많이 안 비린데?
간장인가요?
오, 멍게 별로 안 비리고 맛있네요. 멍게는 조금만 오래돼도 확 비린맛이 올라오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안 비려.
전체적으로 해산물이 비린맛이 많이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네. 이것도 먹는 거야?
해삼?
그래서
해삼. 해삼은 초장?
간장?
아니, 간장이야? 나 찍었는데 비릴 거 전복이랑 비슷한 식감이네.
간장 아니야? 원하는 대로.
하나도 안 비리다.
오, 해삼이 진짜입니다. 정말 맛있어요. 꼬독하고 씹을 때마다 뭔가 고소한 맛도 나는 것 같으면서도 이거 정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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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 쾅쾅입니다.
원래 멍게보다 안 비려.
우리 이게 단가? 나오는 게?
아니야, 조림 같은 것도 나오고 또 나올 거야. 해산물이 전체적으로 살짝 단맛이 난다.
맛있네.
해산물들이 제가 먹어본 해산물 중에는 괜찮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싱싱하고 비린맛이 별로 없고 단맛도 나는 게 맛이 괜찮았습니다.
회를 먹어볼까요?
이게 하모인 것 같아. 제일 위에 있는 게 하모라 했거든.
여기가 제일 위에 아니고 우리 기준에선 여기가 제일 위인데?
이렇게 갖다 주셨으니까 여기가 제일 위지 않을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 먹자.
난 먹어볼 수 있어.
맛이 어떻습니까? 고급어종 맛이 납니까?
쫄깃쫄깃.
맛있어?
나 방금 이거 먹었는데 되게 쫄깃쫄깃해요.
지느러미 아닐까? 강어 지느러미 할 때 그 지느러미.
식감이 지느러미 식감은 아닌 것 같은데 광어 지느러미 같이 생기긴 했는데
방어지느러미가 이거보다 약간 더
오독오독 맛있게요.
아, 이건 쫄깃쫄깃하고 강어 지느러미가 오독오독하고.
씹혀 맛있다.
회도 해산물만큼이나 괜찮나 봅니다.
이게 하모일까요?
하모겠죠.
하모이.
여러분, 이게 하모일까요? 정답은 잠시 뒤에 발표됩니다.
하모 맞는 것 같아요. 가시 있는 거 보니까 되게 뭔가 쫀득쫀득하달까?
아, 쫀득 짠득.
아, 완전 짠득 아니야.
쫀득쫀득.
아, 짠득이 아니고 쫀득이야.
짠득, 쫀득? 그게 무슨 차이일까요?
얘는 뭘까?
모르겠.
우리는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이거 식감 되게 좋다.
고급 어종이라서 그런가 평소에 먹는 회들이랑 색깔이 다르긴 합니다.
식감이 얘보단 조금 더 살짝 꾸덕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먹어봐.
맛있지? 회가 전체적으로 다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다.
쫀득.
싱싱한 건가?
우린 잘 몰라. 싱싱한 건지 아닌지 잘 몰라.
잘못 먹으면 푸석푸석한 회들도 있잖아요.
회들이 전체적으로 쫀득한 맛이 있나 봅니다.
그렇지.
아, 기대가 되네요.
이거는 돔, 그리고 간성돔 그런 건가?
약간 이런 게 맞지? 무늬가. 짠. 먹어볼게.
어때?
여기 중에 최고 부드러워. 쫀쫀하면서 부드러워. 먹어봐. 되게 야들한데?
껍데기인가?
껍질인 것 같아.
먹어봐.
껍질.
얘 먹다가 얘 먹으니까 되게 야들야들하면서 뭔 말인지 알겠지?
되게 부드럽다.
식감이 살짝 있는 애들 먹다가 얘를 먹으니까 되게 부드러워.
약간 녹는 느낌이야.
맛있다, 얘.
와이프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회네요.
얘? 얘는 또 뭔가?
또 달라 보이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친구는 어떠한가요?
얘도 가시 있는데?
가시 있는데?
뼈가 있다면 아래 위로 하모인가요?
가시 있어? 얘도 하모야?
이게 하모
얘도 가시 있었잖아. 사장님, 저 이게 뭐 회가 뭐예요? 여기가 하모인 거죠?
아니요, 이거 하모요.
이게 하모.
이게 하모, 참돔, 고랑치, 도다리.
도다리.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것도 도다리예요?
결국 궁금한 걸 못 참고 사장님께 여쭈어봤습니다. 아, 고랑치는 처음 들어봅니다.
아, 네.
그래, 얘가 가시가 좀 더 크고 많았어.
드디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도다리부터 먹어보겠습니다. 토실토실하네요. 초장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오, 도다리 새꼬시 말고 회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도다리.
도다리만의 특유의 식감이 있네요. 신기하고 맛있습니다. 다음은 고랑치입니다. 고랑치 회도 진짜 처음 먹어봅니다. 고랑치라는 어종을 처음 들어봐요. 색상이 일반 모듬회에 나오는 회랑은 색깔이 다르네요.
얘.
고랑치는 쫀득거리고 살이 탱글하고 살짝 단단해서 씹는 질감이 있어요. 오, 되게 괜찮은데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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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 쾅쾅입니다.
예, 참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참돔이라는데 딱 봐도 비싸 보이네요.
맛있다.
참돔은 되게 부드럽고 식감이 좋네요. 내가 막 고급 어종이다 라는 존재감이 확 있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모입니다. 오, 뼈가 있어서 고소하고 맛있네요. 저는 새꼬시나 전어회를 즐겨 먹는 편이라 뼈에 이질감이 별로 없는데 와이프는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뼈가 많으니까 목에 안 걸리게 조심히 꼭꼭 씹어 드세요. 이 부분은 무슨 부분인지 설명을 제대로 못 들었는데요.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오, 씹는 식감이 진짜 쫀득하고 참치회를 먹는 느낌이랄까요? 이 부분도 맛있네요.
쫄깃쫄깃하고 부드럽다.
혹시 괴롭힘을 받고 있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회 진짜 싱싱하다.
진짜 잘 모르는 저희도 싱싱하다고 느낄 정도예요. 사람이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나 봅니다.
여기 랍스타 먹으러도 자주 오던데 네이버 보니까. 다음에 또 언니 돈으로 랍스타 먹으러 와야지. 랍스타 가능하십니까?
얼마야?
시가
아유, 돈이 될란가?
되겠지.
찌개다시가 많이 없어.
요즘은 츠케다시가 많이 안 나온 추세야. 한 15년, 20년 전에는 츠케다시가 많았는데 요즘은 츠케다시 많이 없이 딱 이렇게 나오는 게 추세야. 원래는 모둠회는 츠케다시 먹는 맛으로 다녔는데 맞지?
요즘 모듬회에 반찬들이 많이 안 나오는데요. 부산에 밑반찬이 많이 나오는 횟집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밥이 없으니까 이상하네. 매운탕이나 이런 거. 탄수화물.
제가 알기로 매운탕 드시려면 위에 초장집으로 가셔야 할 거예요. 검색해보니까 여기는 밥을 판매 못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먹다 보니 미역국과 생선조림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구성이 알찬데요.
감사합니다.
나오네요?
미역국은 나왔네요.
생선 미역국인가?
그런 것 같아.
뭐가 있는데?
생선.
괜찮은데?
미역 맛있어? 장모님이 만든 미역국보다 맛있어?
그때그때 달라요.
저도 미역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어때요? 장모님 해주신 미역국보다 맛있어요?
아니, 장모님께 더 맛있어.
진짜요? 오.
아, 살았다.
아휴, 처제의 암살 시도를 잘 피했습니다.
아니, 엄마가
생선조림 먹어봐. 오.
깻잎인가 방아인가?
방아 같은데?
깻잎, 깻잎. 방아 이렇게 안 생겼어. 그걸 왜 또 다시 덮어?
응.
니 젓가락
더 들까? 오케이. 오, 좋다. 깻잎향도 좋은데? 밥 먹고 싶어.
밥을 부르는 맛인가 봅니다.
맛있어?
되게 부드럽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밥을 부르는 맛이다.
그쵸?
밥 반찬인데?
이거 밥에 국물 비벼가지고.
미역국이랑 같이 떠먹어야 돼.
진짜 밥이 없는 게 아쉬운데.
와, 이거 진짜 밥 반찬인데요. 이거 국물에 밥 비벼서 먹고 마무리로 미역국 한 입 먹으면 최고일 것 같아요. 공깃밥이 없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다 먹었으면 일어나 볼까요?
가자. 그 주차는 어떻게 해요? 감사합니다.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와, 진짜 맛있었습니다. 평소에 회로 잘 먹어보지 못하는 고랑치, 도다리, 하모도 먹어봤고, 게다가 회도 해산물도 싱싱한 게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해산물도 단맛이 많이 나고 비리지도 않고 좋았습니다. 1시 40분쯤이었는데도 사람들로 꽉 찼었는데요. 젊은 사람들부터 어르신들, 외국인들까지 있는데 그 모습을 보니 여기가 진짜 현지분들 맛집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 부산에 40년 살면서 이런 맛집을 몰랐나 후회가 되네요. 그래도 비슷비슷하긴 하지만 다른 상회들은 어떠한가 또 방문해봐야겠습니다. 그렇다고 단점이 없냐? 그건 건 아닙니다. 넓은 공간에 많은 사람이 있다 보니 조금 시끄러운 편이었고요. 자리가 편하거나 청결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매운탕이 없고 공깃밥이 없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꿀꿀 부부에게 먹이고 싶은 식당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는 또 다른 맛집은 인스타그램에서 샵 꿀꿀부부 검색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들 맛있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